시작. 좋아해, 좋아해, 짝. 사랑해, 사랑해, 짝. 좋아해, 짝. 사랑해, 짝. 좋아해, 사랑해, 짝. 조금 되시죠? 이제 조금 제대로 해볼까요? 조금 빠르게 해서. 자, 시작. 좋아해, 좋아해, 짝. 사랑해, 사랑해, 짝. 좋아해, 짝. 사랑해, 짝. 좋아해, 사랑해, 짝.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자, 우리 두뇌를 잘 돌아가게끔 우리 연습시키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이렇게 손바닥을 치면 우리 제2의 심장은 손바닥이라고 했죠? 이 손바닥을 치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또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하시잖아요. 그럼 머리가 좋아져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이미 치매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치료가 돼요. 서서히 아시겠죠? 그래서 빠지시면 안 돼요. 한 번이라도 하루라도 빠지시면 손해예요. 건강해지는 길이 조금씩 길어져지니까 하루도 빠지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정말이죠? 자, 그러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시작! 어우, 정말이구나. 우리 뒤에 어르신들 박수. 자, 빠지시면 안 돼요. 건강을 위해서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복습 차원에서. 자, 뭐라 그랬죠, 전에? 응? 박수. 우리 어르신, 우리 어르신 박수! 기억력 너무 좋으세요. 우리 어르신들은 물론 기억을 하셨지만 얘기를 안 하실 뿐이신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믿을게요. 자, 시작! 좋아해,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이번에는 좀 속도 빠르게 해서. 자, 시작! 좋아해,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자, 이번에는 스트레스를 우리 한 일주일, 우리 일주일 만에 만났잖아요. 그죠? 일주일간 생활하시면서 좋은 일, 기분이 좋은 일, 안 좋은 일, 뭐, 많았죠? 나름대로 스트레스도 많고, 뭐, 기분 좋은 일도 있었어요. 기분 좋은 일은 접어두고, 우리 스트레스 쌓인 거 다 날려버리자고요. 그래서, 자, 선생님 한 번만 우리 배우신 거예요. 그런데 복습 차원에서 한 번만 설명을 할게요. 자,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 해주고, 자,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 이렇게 말아서 오른쪽으로 날려버려! 자, 왼쪽으로 날려버려! 그 다음에 모두, 모두 날려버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억 조금씩 하시죠? 자, 시작. 스트레스 돌돌 말아서 시작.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
자, 마지막에 펼칠 때 날려버리세요. 야! 하면서 한 번 더 시작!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라.
한 번 더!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라. 오른쪽으로 날려버려 왼쪽으로 날려버려 모두 모두 날려버려라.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해서, 자, 빠르게 해서, 자, 시작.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라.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라. 오른쪽으로 날려버려 왼쪽으로 날려버려 모두 모두 날려버려라. 너무 잘하셨어요. 한 번도 빠짐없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가 음악에 맞춰서 할 건데 동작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자, 자, 자. 자, 쉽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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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고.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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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그 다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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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네 번. 자, 무릎 네 번, 박수 네 번, 배꼽 네 번, 박수 네 번, 어깨 네 번, 박수 네 번, 머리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2단계에는 두 번 치고 할 건데 조금씩 달려도 괜찮아요. 이 움직인다는 자체가 중요하니까 말이죠. 네. 자, 제목은 어느바에 맞춰서.